자, <clears throat> 좀 삐딱하다. 자, <clears throat> 십오 번 하는 김에 하나 더. 삼 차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 위의 점에서의 접선 중 중에서 기울기가 최대인 접선의 방정식을 y는 지엑스라고 할 때 지이의 값은, 자, 다시 삼 차 함수의 그래프 위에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중 기울기가 최대인 접선의 방정식을, 그러면 음, 요거 요, 요걸 구해야겠네. 보자. 마이너스 이, 그러면 이렇게 생겼을 텐데, 이렇게 생겼을 텐데 기울기가 최대야. 그러면 어디서 기울기가 아, 최대가 되겠냐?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이니까, 그지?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생길 거 아니야, 그지? 아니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내려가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그냥 쭉 내려가든가, 음, 그지? 음, 기울기가 최대, 기울기가 최대. 그러면 기울기가 최대가 되려면 어디 부분에 있어야 되냐? 이건 계속 음수가 될 것이고, 최대가 되면은 음, 최대가 되려면 최대가 되려면 최대가 되려면 뭐 내 예상으로는 뭐 요 요 요 요 그래프 같긴 한데, 여기 여기 뭐라고 하지? 변곡점, 변곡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가 될 것 같은데, 어, 예상 예상은 그래. 뭐 기울기를 찾기 찾으려면 요걸 한번 미분해 보자. f prime x를 해보면 마이너스 육 x 제곱 플러스 사, 아, 이렇게 되겠군. 음, 이거 미분한 거야. 그러면 얘 그래프는 그거잖아. 어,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잖아. 음, 그지? 음, 이런 식으로. 어? x가 영일 때 넘어가나? x가 영일 때 최대 얼마? 사. 그러면 기울기가 최대면 뭐냐? x가 영일 때 기울기가 어, 저기 최대가 사 어, 되잖아. 그지? 그러면 어, 최 기울기가 최대인 접선의 방정식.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뭐냐? x가 영일 때 기울기가 사니까 어, 접선의 방정식 요게 y는 사의 x, 그지? 플러스 뭐식이 나와야지. 그러면 x가 영일 때 이 접점, 접선의 접점, 접점, 아이고, 어디 접점이 있을 텐데 어디냐? 영, 음, x가 영일 때니까 x가 영일 때 이런 식으로. 예, 요 그래프는 F prime 그래프다. 어, x가 영일 때, x가 영이면 요게 이네, 이. 영,이가 그 접점이 되는 거지, 접점. 기울기는 사가 되면서. 그럼 영,이 기울기 사, 영,이면 요게 이네, 이. 음. 요게 뭐냐, 이제 지엑스인 거지, gx. 그 다음 이제 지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 이, 사, 팔, 팔, 이, 십이겠군. 답은 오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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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함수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그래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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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모양이 되면서 여기가 영, 여기가 그 이가 되겠군. 음, 뭐 대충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이게 접할지 안 접할지는 모르겠지만 영,이를 지나면서 아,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요 저 변곡점 병, 맞나? 이 변곡점인 거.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맞네. 요게 <clears throat> 아, 뭐 사 점 일 점인데 이 문제는 어디가 어려웠다고 말할 수 있을까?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그러면 미분계수, 미분계수가 최대인 곳, 영, 영일 때 최대, 영일 때 최대. 그래서 접점을 찾았더니 영,이. 맞지? 영,이. 그래서 접선을 구한 다음, 구한 다음, 뭐 지를 구했다. 아이고, 뒤에 몇 문제 안 남았네. 이십일 번까지 있으니까. 자, 오늘도 어, 십오 번을 풀어봤다. 또 십육 번에서 보자.